입장하시겠습니다. 아까 하신 걸로 할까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진단대조 입장합니다. 여러분 박수 크게 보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지금 준비 시간이 아니시.
하나, 둘, 셋, 시작!
예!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살짝 단축. 네, 저 촬영하시고 팀 구호 시작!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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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을 올리고 다 같이 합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서문 시작!
다치지 않도록 적당히, 그러나 열심히 한다.
멀리 멀리 가자.
하세요.
수영 하나, 둘, 셋. 수영을 안 해. 둘, 셋. 저 셋이 하트 하나, 둘, 셋. 오, 이분은 네. 다음 주에 바로 갈게요. 바로 갈 거예요. 군인 하나, 둘, 셋.
각도가 다 다릅니다.
어?
밖에 비 오나? 하나, 둘, 셋! 땡! 나도 이렇게 팁을 주긴 했는데. 네, 이건 어쩔 수 없는데. 끝났습니다, 장미팀. 자, 다음 팀. 무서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정도는 오케이로 가겠습니다. 말씀 손유희. 하나, 둘, 셋! 뿌리. 귀여운 포즈. 하나, 둘, 셋! 오케이? 잠깐만. 아, 그러면 요거는 신세대. 하나, 둘, 셋! 주먹. 많이 맞았구나. 에어로빅. 하나, 둘, 셋! 옆에 봤어? 옆에 봤어요? 오케이, 그럼 설명을 해줍시다. 설명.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 처음 오신 분 맞죠? 오늘 처음 오신 분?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
우당탕탕탕탕탕.
못생겼다! 아니야! 아니야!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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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시에.
높이 던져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덟,
손가락, 손가락.
아홉, 열, 스물.
오, 집중한다.
네네네. 여기.
뭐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정리, 정리, 정리.
아니야, 아니야, 세 개씩.
과연! 과연!
11,
가까이서 찍어도 돼요, 선생님?
18, 19, 20.
넘는다, 넘는다. 6개! 3, 2, 2개만! 하나, 2개!
12 나오면 돼요. 하나, 둘, 다섯, 던지기 여섯, 일곱, 열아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흔들지 마세요!
안 꺾었어, 안 꺾었어. 천천히 해도 이겨요.
19, 20. 와우. 1분. 3등. 팀 이름이 세 글자예요. 네, 무궁화. 진달래. 진달래는 1등은 바로 개나리. 600점입니다. 600점. 개나리 좀 앞으로 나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또 이렇게 게임만 하다 가면 아쉽잖아요.